홈플러스가 기업회생 절차에 돌입하며 협력업체와 직원들의 피해가 속출하는 가운데 MBK파트너스 김광일 부회장이 다수의 슈퍼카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위한 전용 주차장까지 신축 중이라는 사실이 18일 국회 정무위원회 질의에서 밝혀졌습니다.
이 차 기억나십니까?
예.
지금 정인의 아파트에 주차되어 있는 게 맞습니까? 맞습니까?
오늘 현재는 그렇진 않습니다. 맞습니다. 예.
그렇죠? 이 말고 슈퍼카가 한 더 있죠? 한 27대 더 있죠?
그렇진 않고 좀 더 있긴 합니다만, 예.
그거는 지금 성수동 포레스트 아파트에 주차되어 있습니까? 맞아요? 맞습니까? 아닙니까? 몇 대 있어요, 그게? 예?
저희가 뭐
몇 대 있어요?
10여 대 있습니다. 예.
지금 하남에 주차장 짓고 있습니까? 짓고 있어요? 안 짓고 있어요?
예, 찍고 있습니다. 주차장.
짓고 있죠?
예.
이게 8월 달에 완성되면 이 차들 전부 그 주차장으로 옮길 거죠? 그죠? 맞습니까?
예.
잘 아실 겁니다. 이 정도로 부도덕한 거예요. 여러분들이 약탈적 행위에 대한 반드시 법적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.
송구합니다.
이 같은 모습에 국민들의 분노가 커지면서 MBK의 경영 방식과 도덕성 문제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확산하고 있습니다.